쿠키를 간식. 여기 앉아. 앉아.
기다려.
기다려.
앉아. 앉아. 앉아.
쿠키?
앉아. 앉아.
좋아.
또 발가락.
좋아, 발가락이.
<laughs> 또 쿠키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
기다려.
또 뭐. 쿠키 봐봐라. 쿠키 여기라. 앉아. 쿠키 앉아. 봐봐. 봐봐. 엎드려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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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쿠키 수지 맞았네. 좋대. 다 먹었네.
그냥 쿠키 아 이뻐 해줘.
쿠키 아 이뻐.
살살, 이리를 안 하네.
아 이뻐. <laughs> 자, 쿠키 이리 와.
응.
이렇게 앉아.
앉아.
기다려.
응, 주고, 아 이뻐 해야지.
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
<laughs> 또 줘? 쿠키, 그래. 쿠키 해봐. 거기 빨았어? 기다려, 앉아. 또 줘? 쿠키 앉아. 쿠키 앉아.
앉아.
천천히 줘. 기다려, 그래. 기다려. 아, 이뻐 해야지. <laughs> 앉아. 쿠키 앉아. 쌤이 기다려, 그래. 쿠키. 쿠키 커.
아, 이쁘다.
아, 이쁘다. <laughs> 앉아. 쿠키 앉아. 응. 또, 또. 응, 잘 잡아서. 응. 아, 잘했다. 아, 이뻐.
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
아, 이뻐 해야지.
아, 이쁘다.
<laughs>